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llowance입니다. Allowance는 allow라는 동사에 anc를 붙여가지고 명사형 어미 anc를 붙여서 allowance 해서 바로 허용하는 거죠. 자, 허용, 돈을 주면서 허용하는 거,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하는 거, 그게 바로 뭐예요? 용돈이죠. 자, 허용 한도 또는 허용이라는 말에서 허용 한도, 이를테면 하루에 먹을 수 있는 바로 설탕의 양, 허용량, 뭐 정량 그런 말 쓰죠. 그래서 허용 한도, 정량. 그 다음에 돈을 자유롭게 쓰도록 허락해 주는 거, 바로 뭐예요? 용돈 또는 수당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참작, 어떤 허용했으니까 허용량을 참작하는 거죠. 고려하는 거죠. 보통 복수로 쓰입니다만은 단수로도 쓰여요. 그래서 고려 또는 참작 그런 말로 씁니다. 자, 그림 나가서 간식 사 먹으렴 하고 용돈 줬네요. 자, 용돈. 자, 용돈은 뭐예요? 허용하는 거죠. 사용하도록. 그 다음에 용돈이란 말. My son, 나의 son, my son has saved all his allowance. 그의 모든 용돈을 save했습니다. 그 다음에 City Council, 도시의회는, 시의회는 decided to stop paying retirement allowance. Retirement가 은퇴죠. 은퇴 수당. 은퇴, 뭐 수당 그러면 여기서는 수당이란 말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허용 한도나 정량, The baggage allowance for most flight, 대부분의 비행기에서 그 수화물의 허용치는 is 20 kg, 20kg다. 자, 허용량, 허용 한도. 자, daily allowance for salt in the United Kingdom. 영국에서의 소금에 대한 매일 그 일간 allowance. 바로 허용치는, 소금 허용치는 6g입니다. 그래서 allowance 바로 여기는 정량 또는 허용치 그런 말이죠. 자, his suggestion, 그의 제안을 만듭니다. Allowance를 만듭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바로 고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어떤 그 고려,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그런 고려, 참작을 한다 그런 말이죠. 자, 오늘은 allow에 ANC 붙어가지고 만든 allowance가 원래 허용이라는 말에서 허용 한도나 또는 정량, 그 다음에 용돈이나 수당, 복수형 형태로, 꼭 복수형으로 쓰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고려하는 것 또는 참작하는 것, 허용량을 참작하는 거죠. 자, 그래서 allowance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